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오늘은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은 찰보리 된장을 만들어 볼게요. 쌈장이랑 비슷한데 보리가 들어가 고슬고슬하게 씹히는 식감이 좋고 짠맛이 덜하고 감칠맛이 있어 어디에 넣어도 맛있더라고요. 된장은 뭐 집된장, 시판된장, 맛없는 된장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. 조금 싱거우면 소금을 더하고 짜면 보리나 야채를 더 넣으면 되거든요. 일단 놔두고 보리밥부터 지어볼게요. 보리는 찰보리로 한 컵 준비해주세요. 이게 잘 풀어져서 밥이 잘 되고 색감도 깔끔하더라고요. 찬물 살짝 받고 바락바락 비벼주세요. 물이 금방 뿌여지는 게 딱 봐도 전분기가 많이 나오죠. 요걸 싹 빼줘야지 깔끔해요. 그 다음에 쌀 씻는 거랑 비슷해요. 물 받고 가볍게 씻고 버리고 다시 찬물 받고 여러 번 번갈아 가며 씻어주세요. 다시 넉넉한 찬물 받고 열두 시간 불려주세요. 바로 해도 되기는 한데 이러면 더 부들부들하고 쫙 퍼져서 나른하게 잘 되더라고요. 열두 시간 지났는데 이렇게 쌀알도 두 배로 커지고 굉장히 부들부들해졌거든요. 이러면 된 거예요. 그런데 깨끗이 씻었다지만 지금 보면 전분이 많이 나왔잖아요. 이대로는 텁텁해서 맛없거든요. 그러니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한 번 더 물을 여러 번 갈아가며 씻어줄게요. 이 보리밥이 제일 복잡해요. 그래도 들어가면 포슬포슬한 게 키포인트거든요. 구수한 게 된장의 짠맛도 잡아주고 보리가 찬성분이라서 더위도 잡아준 느낌이라서 참 좋더라고요. 이것만 하면 나머지는 금방이니 꼭 이렇게 넣어주세요. 체에 받치고 탈탈 털어 가볍게 물기를 빼주고요. 이제 밥을 지어볼게요. 불려놓았기 때문에 밥솥에 할 필요도 없이 그냥 냄비에 해도 충분해요. 물 일 리터 넣고 뚜껑 덮고 센 불에서 일단 끓여주세요. 한 오 분 정도 지나 가운데까지 거품이 부글부글 끓으면 이제 불을 약불 인덕션 삼으로 줄이고 보리가 쫙 잘 퍼지도록 이십오 분 더 삶아줄게요. 이렇게 몽글몽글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나왔으면 다 된 거예요. 체에 받치고 차갑게 식혀주면 보리밥 짓기도 완성이랍니다. 이거 다 안 쓰고 여기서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쓸 거예요. 나머지는 그냥 드셔요. 또 여기서 나온 물은 조금 있다가 쓸 수도 있으니까 버리지 말고 놔두세요. 이번에는 야채를 썰어 볼게요. 삼총사로 향을 더해줄 대파 한 대, 칼칼한 청양고추 세 개, 다진 마늘을 넣어줄게요. 대파는 잘 풀어지도록 세로로 길게 반 가르고 최대한 짧게 짧게 썰어주세요. 크면 따로 놓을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오래 볶지도 않을 거니까요.
청양고추도 비슷해요. 여러 번 듬분하고 아까보다 더 작게 작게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. 이게 살짝 들어가야지 칼칼한 느낌이 좋거든요. 더 매운 걸 좋아하면 늘리셔도 돼요. 이제 준비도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볶아볼게요. 냄비나 후라이팬 충분히 예열하고 해바라기유 일 T 둘러주세요. 찰보리밥 일 점 오 컵 이백삼십 그램 넣어주세요. 이게 많아 보일 수 있는데 또 섞어 놓으면 딱 맞더라고요. 근데 보리 좋아하시면 더 늘리셔도 돼요. 물기가 살짝 없어지고 탱글탱글할 때까지 중약불에서 볶아주세요. 가만 놔두면 타지니까 계속 젓고, 어, 그래도 좀 눌어붙을 것 같아 싶으면 아까 따로 빼놓은 보리 삶을 때 그 나왔던 물 있죠. 그걸 넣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넣어가면서 볶아주시면 돼요. 여기에 된장 팔백 그램, 고추장 이백삼십 그램 넣고 잘게 썰어 놓은 대파랑 청양고추랑 다진 마늘 오십 그램 넣고 잘 섞이도록 마구마구 섞어주세요. 된장이랑 고추장이 조금 텁텁한 느낌이 있잖아요. 볶아 나오면 그것도 날아가고 훨씬 더 구수해지더라고요. 또 재료들도 잘 어우러지고요. 이게 다 섞어 놓으면 약간 꾸덕한 느낌이 나오거든요. 그런데 나는 보리가 쫙 퍼지고 더 재료들이 녹아내렸으면 좋겠다 하면은 아까 보리 삶아 놓은 물 있죠. 그걸 넣고 좀 더 졸여주시면 돼요. 그러면 조금 더 찐득한 느낌이 있어서 이것도 괜찮더라고요. 이거는 취향이니 알아서 해주세요. 이제 원하는 농도가 나왔으면 불 끈 다음에 꿀 삼 내지 사 T 넣고 부순깨랑 참기름 넣고 한 번만 더 뒤적이면 완성이랍니다. 이제 용기에 담고 완전히 식힌 다음에 김치냉장고에 보관해 주세요. 이게 야채랑 이것저것 들어가서 아주 뭐 일 년은 먹기 힘들고 한 삼 개월 정도 여름 내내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지금 찰보리랑 고추랑 야채랑 맛있는 거 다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요거 자체가 지금 풍미가 가득해 웬만한 건 다 잘 어울려요. 그냥 밥에 넣고 비벼서 비빔밥처럼 먹어도 좋고, 야채 푹 찍어 먹어도 되고, 쌈 싸 먹거나 국 끓여 먹거나 나물로 무치거나 요것저것 다양하게 활용하기 딱이랍니다. 진짜 짜지 않고 구수해 여름에 딱이니 여러분도 된장 있으면 꼭 이렇게 한번 담가보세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